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윙개미티비입니다. 대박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스윙개미티비는 대박이 분들의 주식 대박을 응원합니다. 십 년간의 주식 투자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구독자 요청 종목 분석 알서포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. 영상 설명란 혹은 댓글상에 kakaotalk 공개 공부방 오픈 채팅, kakaotalk 오픈 채팅 방 링크가 있습니다. 들어오시면 타점 공부, 좋은 뉴스, 좋은 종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어제 케이알모터스 매각 단독 뉴스 공유해드렸고 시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 이렇듯 kakaotalk 공개 공부방 오시면 좋은 종목 이렇게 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받아보셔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종목 분석 참여 방법은 제 유튜브 영상 댓글로 종목 분석 요청해 주시면 차트 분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알서포트 차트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트 나라야! 알서포트 차트 나왔고요. 최근에 그 한 두 달, 한 달 전에 장대양봉 세우고 여기를 쭉 하다가 여기서 쭉 내려와서 여기서 다시 올라가는 것들이 요즘 유행하는 자리입니다. 그 자리에서 알서포트가 시간에 상한가 갔고요. 시간에 상한가 갔다는 건 십 퍼센트 이상에서 시작한다는 뜻이 되겠죠. 여기서 시작하면요, 중요한 매물대는 바로 여기가 핵심 매물대입니다. 아, 오천오백 원 근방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여기가 왜 중요하냐? 여기 윗꼬리 절반이 하나 있고요. 여기 윗꼬리의 고가, 그리고 여기에 시가, 여기에 시가 이렇게 접하는 가격이 오천오백 원이다. 그래서 여기를 지켜준다면 우선 오천백 원쯤에서 시작을 할 걸로 보이고요. 그래서 여기 매물대 오천이백오십 원 여기를 돌파해야 되겠고요. 그리고 잘 올라가면 오천오백 원인데 여기는 좀 매물대가 많이 겹치는 자리다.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. 그리고 더 올라가면 여기 윗꼬리 고가, 그리고 더 올라간다면 상한가지만 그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상한가 갈지 말지는요. 지금은 오천오백 원까지는 조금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오천백 원에서 자리를 지켜줘야 됩니다. 여기 자리를 못 지켜주면 한번 밀릴 수 있는데 마지막 기회는 여기 윗꼬리 절반 오천 원이 그 기준이 될 것 같고요.
여기 오천 원에서 자리를 지켜줘야 되고, 만약 오천 원까지 이탈한다 하면 같이 팔아주고 안 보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자면 오천백 원짜리에서 쑥 올라가는 게 조-, 가장 좋고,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오천 원에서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. 왜? 여기 윗꼬리 절반을 지지해야, 지지 못하면 오천 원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. 그때는 최악의 경우에 같이 세력이 팔 때 팔아줘야 된다 말씀드리겠고요. 지금 매물대에서 분석으로 볼 때 오천오백 원까지는 한번 올라가 줄만도 하다, 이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상은 조금 확률이 낮-, 낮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확률 높은 매매를 추구해야 됩니다. 그러면 알서포트 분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성공 투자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